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삼십일 장 마지막 장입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자, 먼저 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곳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몰고 갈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아멘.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입니다. 이제 사무엘상을 마치면서 이스라엘 일대 왕이었던 사울왕이 죽고 또 그 아들 요나단 자식들이 같이 죽는 그런 가정이 어떻게 보면은 비운이, 비운으로 사무엘상 마칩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 세웠다. 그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한 시대에 하나님이 돌보시고 인도하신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이 세운 나라, 그 중에서 왕이라 한다면은 그야말로 우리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러면은 왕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은 모든 행하는 일은 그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그 삶은 형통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면은 전형적인 세상 삶은 하나님 인도함 받지 않으면은 삶은 행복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우리 쭉 묵상하면서 그래 많은 사람들 중에 선택함 받은 우리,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수많은 어려움과 환경이 있지만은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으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사는 우리는 의무가 있습니다. 권리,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함 받으며 또 기도하고 간구하고 이런 우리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권리도 있지만 의무, 자녀로서 지켜야 할 의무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우리 권리를 주장하기 전에 내가 의무를 잘 실천하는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대로 은혜대로 살라고 했을 때 그대로 잘 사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한 세대에 사사시대가 마치고 나서 처음으로 왕성, 왕정시대가 시작하면서 일대 사울왕을 세웠는데 약 사십 년 동안 치리했습니다. 그러면 일 절 말씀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해, 전쟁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여 길보아 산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약간 자료에 보면은 사백구십칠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산입니다. 보면은 어등산보다 좀 높을랑가 모르겠어. 이런 산인데 여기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여 죽으니라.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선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왜 바로 블레셋은 이방 사람인데 이방 나라와 전쟁에서 졌을까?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셨다면은 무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전술, 전략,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승리하도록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뭔가 모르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동안 주의 말씀과 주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결과들입니다. 여기서 죽으니 지금 전쟁에 패합니다. 그랬을 때 이 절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 왕, 그 다음에 아들들까지 다 죽습니다. 그러면은 이야말로 가정의 어마어마한 비운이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면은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한 이치라고 그랬습니다. 다 죽습니다. 예수 믿으면은 천국, 안 믿으면은 지옥, 우리가 이렇게 바로 말씀에서 배웠습니다. 확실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하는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가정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 소망하며 복된 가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왕 한 사람의 잘못, 아버지 한 사람의 잘못을 통해서 나라와 국가가 전체적으로 어렵지만은 가정이 지금 가족이 몰살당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열왕기 하가 어, 이스라엘 나라 왕정 시대의 마지막 왕이 북쪽으로 남쪽으로 다음에 갈라집니다마는 남쪽 유다 왕 마지막이 시드기야 왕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그때도 그 아름다웠던 성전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바로 이스라엘 점령을 합니다. 이랬을 때 시드기야 왕 자녀들이 왕이 보는 앞에서 자녀들을 죽입니다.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사람들이 포로로 와서, 그리고 왕은 눈을 빼버려요. 그리고 쇠사슬에 묶여서 잡혀갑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운 이스라엘 나라의 왕정시대의 마지막 왕이 그렇게 멸망을 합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하나님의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날 구원받는 우리하고 비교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과 믿음 안에 살았을 때 성경에서는 수많은 곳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사랑이 풍성합니다. 심지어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이런 하나님 축복을 주신다고 언약과 약속을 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이 축복장입니다만 이 말씀을, 이 규례를, 율례를 청종하고 지키고 들었을 때 하나님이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아니할 것이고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럼 어때요? 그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말씀과 믿음 안에 온전히 살아가는데 우리 그대로만 한 길만 있어서 간다면 얼마나 좋아요. 장애물이 없다면은. 그런데 길은 두 길이 있습니다. 보면은 실패의 길과 승리의 길, 천국과 지옥, 성령의 역사와 사단의 역사, 이런 길, 그리고 사단 마귀라는 놈들이 수없이 믿음의 자녀들을 장애하고 방해하고 미혹하고 유혹하고 이런 바로 환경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이겨나가려면 철저히 하나님 의지하고 말씀 붙잡고 정확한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면서 영 분별할 수 있는 신앙이 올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영 분별. 영 분별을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나가면 그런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이와 같이 말씀 묵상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한 사람의 잘못함을 통하여서 많은 어려움 당하는 사례들이 성경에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보면은요. 구약의 요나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 아수르 나라 니느웨 성에 죄악이 간영돼서 이 회개를 외치라고 그러니까 요나가 욥바에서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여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가다가 그 배에 있는 풍랑을 만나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당합니까? 한 사람 불순종, 수많은 사람 어려움.
이런 모습, 우리는 가정에서 가장일 수도 있고 또 우리 가정에서 중추한 역할을 감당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일터나 사업장이나 모든 삶 가운데 우리가 영적인 아니면은 씨이오라고 하죠. 지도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한 사람의 어떤 경영 노하우나 믿음이나 신앙 이것 때문에 잘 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그릇됐을 때는 못 될 수도 있습니다. 이만큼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아버지 한 사람이 말씀과 믿음 안에 온전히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떠나니까 가족 식구가 하루아침에 다 죽습니다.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습니다마는 예수 믿으면 천국입니다마는 안 믿으면 지옥입니다. 그리고 삼 절 보면은 사울이 패전하매 자식들 지금 다 죽고 패전합니다. 왕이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 앞에서 중상을 입은지라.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면은, 하나님이 돌봐주시면은 이런 어려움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사울 왕이 귀신이 들렸을 때 저기 베들레헴 목동 다윗이 이 왕궁에서 왕궁에 들어가서 수금을 킵니다. 그랬을 때 귀신이 물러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는데 그와 같이 이 그때 이 이제 사울이 다음에 다윗이 왕이 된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왕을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칼로 창으로 죽이려고 하는데 창을 몇 번 던져도 바로 앞에 있는 사람 창 던지면 맞아 죽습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세운 다윗이 창에 맞아 죽게 하겠습니까? 창을 피해, 창이 피해갑니다. 창이 피해가. 하나님이 세우고 하나님이 돌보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끝까지 믿음으로 어떤 상황이 되어도 보여주시면 우리는 성경에서 많이 묵상하며 깨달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울이 패전한다. 그리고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활 쏘는 자가 중상을 입었다. 이것은 어때요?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사울은 왕인데 왕이 중상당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패전. 우리는 끊임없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영적인 전쟁. 나라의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와 그 다음 소련이 싸우고 있습니다만 이런 물리적인 전쟁도 있을 수가 있지만은 우리는 끊임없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전쟁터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이겨나가려면은 에베소 육 장 말씀과 같이 성령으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주님 의지하고 내 자신이 잘못한 것 있으면은 말씀 듣고 회개하고 사랑하는 주의 품 안에, 사랑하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했을 때 우리의 삶이 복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설상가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한 번 어려우면 계속 어려움이 시작됩니다. 사 절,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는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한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리니라. 바로 할례 받지 않는 자들이 와서 나를 죽일까봐 지금 사울 왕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니 어차피 활에 맞아 지금 죽을 것인데 본인이 지금 죽지 않은 이 몸이 있을 때 지금 이 활을 쏘는 이방 블레셋 사람이 찾아와서 사울을 죽일 거예요. 그러면은 이방 사람에게 내가 죽으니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은 나를 죽여달라, 무기 든 자 죽여달라. 지금 이렇습니다. 여러분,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생명은. 생명을 우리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그러죠. 자살하면은 지옥 갈 것이다. 왜요? 생명은 하나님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자, 구약의 욥기서를 보면은요, 욥이 동방의 의인이고 부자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수많은 재산이 다 날아갑니다. 어려움 당합니다. 그런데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불평하지 않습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랬을 때 이 사단 마귀란 놈들이 와서 참소를 합니다. 뭐냐면은 욥이 그와 같이 수많은 재산이 없어지고 힘들고 어려움 당한 그런 사례, 심지어는 자식들도 죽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그렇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룩하게 멋지게 요즘 말하면 이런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자기 몸이 건강하기 때문에. 자식이 죽고 재산이 물론 없어지지만은 내 자기 몸이 건강하기 때문에 몸이 건강하니까 욥이 그랬습니다. 이러면서 마귀란 놈들이 참소를 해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십니까? 그러면은 욥을 한번 몸을 쳐봐라. 욥의 몸에 어려움을 줘봐라. 이것이 허용된 안에서 사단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허용된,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사단의 역사예요. 그러면서 거기서 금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뭘 금기하냐면은 욥의 생명만큼은 건드리지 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볼 때 생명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생명은 건들지 말라. 그런데 욥이 그 몸에 머리에서 발끝까지 만신창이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축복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저주 재앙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라 하면서 원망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욥의 온전한 신앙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아름답게 믿음생활을 해 나갔던 것은 어떤 환경과 여건과 이것이 많이 하나님이 주어서 이것 때문에 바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던 것은 아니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한 본질적인 마음. 여러분, 우리도 어떤 조건적인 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은혜, 이 은혜입니다. 이 은혜, 이 은혜에 감사해서, 그리고 매일매일 지켜주시고 돌봐주신 하나님 은혜, 이걸 마음으로 깨달음이 있어야만이 주시는 모든 삶 가운데 헌신과 충성이 마음으로 될 수가 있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자살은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생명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관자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여기서 자기의 칼을 뽑아 그 위에 엎드리, 엎드려짐에 자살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오 절, 무기 든 자가 사울이 죽음을 보고 자기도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이 어떻게 보면은 지도자의 잘못된 어떤 일 때문에 본인이 자살 행위, 여기에서 아무리 죄 없는 사람이 이 영, 지도자 한 왕이 잘못함을 통하 이렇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어려움 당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들도 이 한 사람 잘못함을 통하여 어려움을 당한 사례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은 잘못함을 통하여 죄의 결과가 어떤가? 육 절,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한 사람, 왕 한 사람은 잘못하면 죽음 때문에 얼마나만 사랑하는 자식들, 같이 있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죽었더라, 이렇게 바로 말씀합니다. 우리는 믿음생활 해나가는 여러분들 항상 대표성 원리라고 그럽니다. 나 한 사람은 잘못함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이 어려움 당한 사례에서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 한 사람은 성실과 헌신함을 통하여서 좋은 결실, 좋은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보고 그 모든 백성들이 이제 흩어집니다. 왕이 죽었으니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흩어지고 난리가 일어납니다. 지금 칠 절 보면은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의 죽었음을 보고 성읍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이제 성을 뺏기고 블레셋 나라의 모든 것을 뺏기면서 이런 처참한 상황이 지금 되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믿음 안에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이러고 그러면서 이제 사울의 장례식이 시작이 되는데 구 절 사울은 머리를 베고, 이제 왕이 그냥 죽어서 묘에 묻혔, 묻히든가 아니면 죽어서 장례식 했다면은 이것도 그대로 괜찮을 일인데, 이 보세요. 죽어서까지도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보면은 사울은 머리를 베고, 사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세운 왕이었어요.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산당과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것을 블레셋 사람의 땅 사방에 보내고, 사울을 바로 이 모든 신체를 자르고 쪼개고 목을 잘리고 그래서 블레셋 나라 이곳저곳으로 보낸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십 절 그의 갑옷은 아스다돗 집에 두고, 아스다돗은 우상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신, 신전인데 농사를 지는 여신이, 풍요시를 주는 여신입니다만은 이곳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 이렇게 비참하게 죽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 섬기는 전 앞에다가 두고, 이 참 하나님 영광 가리운 일들입니다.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을 박음에, 그야말로 참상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우리는 이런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보면서 그래 하나님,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하게 우리에게 기회 주시고 은혜 주시고 축복 주었을 때 믿음 잘 지키고, 기도할 때 기도하고 헌신할 때 헌신하고, 주어진 귀한 때, 지금은 구원받을 때요 지금 은혜 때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건강 주었을 때, 여건과 환경 만들었을 때 하나님 헌신하며 충성해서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잘 마무리하고, 이를 통해서 우리 후손들, 여러분의 자녀들도 부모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을 본받아 아름답게 믿음 안에 살아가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기도 우리 주님 나라 가는 그때까지 우리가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보면은 이 십일 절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행한 일을 듣고, 지금 길르앗 야베스라는 사람들은 전에 사울이 바로 성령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도 했지만은 사울이 아주 나쁜 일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울 왕이 그야말로 손가락을 셀 정도로 좋은 일 하는 게 있었습니다만 길르앗 야베스라는 사람들이 암몬 사람들이 침략해 왔을 때 사울이 도와서 암몬 사람들에서 구해줬습니다. 그러니 길르앗 야베스라는 사람들은 얼마나 사울이 은혜를 준, 준 거예요. 전쟁에서 다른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사울이 가서 이 전쟁에 그 이 암몬 나라를 부수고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도와줬습니다. 이 은혜를 지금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도와줬던 왕이 저렇게 처참하게 죽은 모습을 보고 그 모든 사울의 시체를 가져다가 아름답게 장례식을 합니다마는 누가 있냐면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입니다. 십일 절 보면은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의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들었습니다. 머리는 자르고 온 지체는 잘라서 여기저기 벽에다가 바로 이 못을 박아 달아놓고 이런 참상을 들었습니다. 아니 그러더라도 우리를 도와줬던 왕인데. 그러면서 십이 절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 이 벽에다가 시체를 걸어놨습니다. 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서 불사르고 다 모아다가 장례식을 치러줍니다. 불사르고 십삼 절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이분들이 그래도 그래도 그 참상, 어려움 당하고 있는 사울과 그 아들 모든 시체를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로 이 장례식을 하고 칠 일 동안 금식했더라. 이렇게 하면서 사무엘상이 마칩니다. 사무엘상은 일반적으로 사울 왕의 세움과 그 사울 왕이 활동했던 부분들, 그리고 다윗이 왕이 즉위식은 않지만은 하나님 왕으로 세워서 그 되어진 모든 상황들, 주에서 강한 나라는 블레셋이었습니다. 이 나라와 전쟁, 즉 하나님의 세운 왕이 말씀과 믿음에 벗어났을 때의 하나님께서 어려움 주는 그런 일들, 책망하는 일들. 그런가 하면 이제 사무엘 하는 이제 사울 왕이 죽고 나니까 다윗이 왕이 되어서 사무엘하 전체가 다윗이 왕이 돼서 했던 일들에 대해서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항상 사울 왕 한 사람은 개인의 가정의 가장이기도 하지만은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왕을 초창기에 세웠고 그 좋은 다복한 가정을 주었고 잘 말씀 안에 믿음 안에 다스렸더라면은 행복한 가정, 하나님 은혜 가운데 행복한 나라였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마지막 죽을 때 어려운 상황을 볼 때 우리에게 가르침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믿음으로 잘 보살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섬기는 가정, 직장, 사업장, 일터가 있을 때도 이 모든 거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나 한 사람의 말씀과 믿음 안에 온전히 서서 우리가 섬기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영광과 주의 축복이 풍성케 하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 말씀 안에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울은 이스라엘 일대 왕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주의 은혜 안에 거했더라면은 아버지 이런 참상은 당하지 아니할 텐데 가족 자녀가 죽고 수많은 어려운 참상을 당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침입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교훈 삼아 성령의 역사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축복된 삶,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깨달음 주셨사오니 말씀 안에 믿음 안에 거하기 위해 기도하는 사랑하는 심령들, 입술의 고백이 모두 하나님의 나라 연락하여 주의 때가 되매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